안녕하세요. JuiceLee 아빠예요. 오늘은 미진 수영장에서 자유수영을 하고 파리공원에 놀러왔어요. 오늘 파리공원에서 우리 농산물 판매 행사를 했나봐요. 지방에서 올라온 차들이 많이 보이네요. 저희가 갔을 때는 이미 행사가 끝나고 짐들을 정리하는 모습이었습니다.
이 벌레 붙은 거 봐. 이거 뭐야?
여기가 파리공원 분수 나오는 곳인데요. 오후에 한번 분수가 나왔었나 보네요. 바닥이 젖어 있는 모습입니다.
어? 여기다 놔. 할 게 없다, 야.
JuiceLee 바로 옆에 놀이기구에서 이것저것 해보고 있어요. 막내는 이제 놀이기구도 막 올라가고 내려오고 한답니다.
잘했어.
막내가 많이 컸네요. 저 위쪽에 분수대가 따로 있나 봐요. 물이 좀 남아 있었나 보네요.
거기 물 있어?
아이들이 올라와서 놀고 있습니다. 아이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물놀이죠. JuiceLee 셋이 재밌게 놀고 있네요. 엄마는 근처 떡볶이집에서 순대랑 튀김이랑 탕수육 세트를 사옵니다. 꼭 치킨 상자처럼 생겼더라고요. 근처 테이블에서 맛나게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. 요새 서울 수도권에 러브버그가 많이 돌아다니는데 벌레만 보면 무섭다고 저렇게 소리 지르고 난리를 치네요.
저기 셔틀콕 붙어져 있는 거 보이세요?
<laughs>
아, 머리 왜 누나, 머리 왜 누나, 머리 왜?
저는 벌레를 별로 안 무서워하는데 엄마가 벌레를 아주 무서워합니다. 그걸 봐서 그런지 우리 JuiceLee도 벌레를 아주 무서워하죠.
왜 겁나 맛있어 이거?
간장 뿌려줄까?
아니, 아니, 어.
여기서 만난다 그래야겠다.
떡볶이, 순대, 튀김, 탕수육이 양이 꽤 많았는데 순식간에 다 먹어버리는 우리 JuiceLee. 수영 갔다가 배가 많이 고팠나 보네요.
고양이 보러 가자. 어쩔 TV를 시작. 전 고양이를 데리고 오겠.
여기가 쉬기 좋아서 사람들이 돗자리를 펴놓고 치킨 시켜놓고 맥주 마시고 또 맥주 마시다 보면 소리도 지르고 그러다 보니 조금 민원이 있나 보더라고요. 그래도 오늘은 그렇게 덥지도 않고 평온한 분위기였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더워지면 분수도 틀고 아이들도 신나게 놀겠죠. 아이들이 클수록 잘 먹어서인지 식비가 점점 많이 들어가는 느낌? JuiceLee 먹방을 찍고 있습니다.
뭐 얼마나
넌 이야?
나도. 나. 뭐야, 내가 먼저 말했는데. 심지어 내 튀김도 먹을 수 있는지 모르.
어, 주위 다 죽었네.
이제 배도 채웠겠다 슬슬 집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우와.
가벼워진 마음으로 차로 돌아가고 있네요.
저 앵무새가 있다? 나 일로 갈 거야.
파리공원 들어서자마자 에펠탑 조형물이 있는데요.
저 앵무새 왜 저기 있냐?
오늘 여기에 앵무새 두 마리가 있더라고요.
집인가 봐.
여기에서 상주하는 아이들인가? 가까이 가도 도망가지 않고요. 사람들도 지나가면서 신기한지 가까이 와서 사진들을 많이 찍어갔어요.
너네 뭐니? 너네 뭐니?
신기하죠? 사람들이 와도 도망가지 않았고요.
도망을 안 가니?
오늘도 토요일 자유수영하고 그리고 파리공원에서 재미있는 시간 보냈습니다. 감사합니다. JuiceLee 아빠였어요.
안녕, 안녕.
솔직히 좀 고생하면 알.